자, 그리고 여기 끝에까지 오시면은 이렇게 코너에 두시면 이렇게 경극이라고 되어 있고, 이런 가면 같은 거 이런 거 진열해 놨구나. 자, 일로 온 이유가 일로 내려가면은 짜장면 박물관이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보시라고 제가 요거 찾아가지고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장면 박물관. 제가 여기 이렇게 여러 번 와봤는데 이런 거 있는 줄 몰랐네요. 자, 어디 가나 이 탕후루는 반입 금지네요.
완료했습니다. 심박수 분당 99회.
아이고, 꼬챙이 때문에 그렇죠. 자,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오, 멋지네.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는데, 여기가 돈을 받네요. 1,000원입니다, 여러분. 입장료가 있습니다. 자, 그래도 뭔가 궁금하기 때문에 제가 1,000원 주고 들어왔어요. 이렇게 짜장면. 갑자기 왜 엘리베이터가 나오지? 자, 관람 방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화교 역사와 짜장면. 아, 화교라는 뜻이 여러분, 외국 영토에 거주하는 중국인을 통틀어서 화교라고 하네요. 미국에 사는 사람들도 다 화교인 거고, 뉴욕에 가면 차이나타운 있잖아요. 그런 거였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중국 사람들도 청나라, 그죠? 그 사람들 여기 많이 와가지고, 그래서 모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차이나타운의 역사가 된 거랍니다. 짠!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오, 화교와 세 자루의 칼이랍니다, 여러분. 짜장면을 먹는 노동자랍니다. 야, 근데 이거 내용이 너무 풍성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야, 옛날에 너무 잘 먹었다. 야, 거의 간짜장 수준인데요? 아, 여기가 1930년대 공화춘이라는 그 중국 음식점이랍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공화춘의 옛 모습 해가지고, 아, 이렇게 돼 있었구나. 자, 인천이 개항하면서 청국인들이 거주했고, 그 다음에 중국 음식점들이 생겨났는데, 이때 짜장면이 탄생을 했대요. 아, 그래서 공화춘이라는 음식점도 열었고, 자, 이렇게 옛날 모습을 재현한 건데, 아, 이거 좀 그릇 같은 거 너무 요즘 그릇 같은데, 그죠? 이야, 그래도 뭔가 리얼하게 잘 만들어 놨어요. 자, 이게 이제 초창기 때 그런 모습이라면, 짠, 여기는 이제 전성기 1970년대라는데, 어우, 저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어우, 좀 무서워요. 마네킹이 무섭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짜장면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드시는 건데, 보면 볼수록 무섭습니다. 이분은 여자분인 것 같은데 이거 머리 좀 잘 빗어주지. 무섭게 생겼어요. 어우, 투명인간인가 보다 이거. <laughs> 젓가락이 공중에 떠 있어요. 자, 드디어 이제 짜장면 하면 생각나는 이 배달의 역사랍니다, 여러분. 철가방 이야기. 초창기 철가방은 이렇게 생겼네요. 철이 아니라 나무네. 나무 가방이네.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 철가방이 보면 대부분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돼 있잖아요.
그 이유가 보니까 재료가 싸서 그런 거래요. 오히려 플라스틱은 금융 비용이 비싸가지고 일반화되지 못했답니다. 자, 옛날 철가방입니다. 무슨 이 안에 막 다이너마이트 같은 거 들어있을 것 같아요. 자, 명품 디자인 철가방. 자, 여러분, 우리의 희대의 과제입니다. 자장면이냐 짜장면이냐, 뭐가 맞을까요, 여러분? 딱 보니까 국어사전은 자장면, 이거 뭐 아나운서들이 자장면 이러잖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짜장면이 맞다고 보거든요. 근데 중국식 발음이 짜찌양민이랍니다. 그래서 짜장면으로 발음하기 좋게 이렇게 변천됐을 거라는데, 저는 그냥 짜장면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짜장면 하면 또 블랙데이 아니겠습니까? 자, 화이트데이도 있고, 자, 블랙데이는 이제 초콜릿 못 받은 사람들이 먹는 거. 짠, 요거는 이제 여러 가지 짜장면의 변형 상품들, 간짜장, 유니짜장, 삼선짜장. 삼선짜장이 제일 맛있죠, 사실. 오, 이거 옛날에 그릇이랍니다. 오, 멋지다. 요거는 이제 중국집에서 먹는 고량주. 아하. 오, 요게 이제 플라스틱 그거예요. 예전에 종종 봤던 건데, 이거는 이제 재료들입니다. 춘장이라든가 뭐 굴소스. 아, 저 굴소스가 원래 사기템인 거 아시죠, 여러분? 자, 이렇게 밀가루도 있고요. 오, 이거 옛날 밀가루인가 보다. 곰표. 야. 그리고 요거는 이제 뚜기. 아, 갓뚜기에서 만든 짜장면들. 아, 이거 솔직히 이거 3분 짜장 이런 거는 군대에서 나오면은 난리 났었죠, 여러분. 야, 종류 되게 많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짜장라면이라는데, 70년도에도 이런 짜장면이 나왔구나. 소고기 짜장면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80년대. 야, 먹어본 기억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짜파게티가 그나마 있네. 여러분 먹어본 거 있으십니까? 여기. 그리고 요거는 90년대. 90년대에도 기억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 다음에 짜파게티는 계속 이어져 있고 있는데 기억나는 게 하나도 없네. 그 다음에 2000년대. 2000년대는 요거 먹어봤습니다. 북경짜장. 그리고 사천 요리 이런 거, 공화춘 저거 먹어먹어갖고 GS에서 파는 거. 여러분 드셔본 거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 그리고 요거는 컵. 요 컵은 또 진짜 잘 만든 것 같죠? 이런 식으로 이 공화춘이 진짜 맛있는 거예요, 이거 GS. 인기 짱이죠, 이거. 야. 자, 이렇게 돌았는데 이게 끝인가 봅니다, 여러분. 자, 다시 이렇게 내려가는 건데 뭐 이렇게 엄청 대단한 건 없는데 와볼만은 하네요. 그래도 차이나타운까지 왔는데. 그리고 여기는 이제 스타하는 거 이런 거 주방이랍니다. 야, 칼 보십시오. 엄청 큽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칼판 주방. 자, 이게 공화춘 건물이라는데 엄청 크네요. 무슨 건물이 뭐, 야, 백화점만 해요. 자, 이런 식으로 변천을 했대요. 자, 여기는 1960년대 이제 공화춘 주방을 재현해 놓은 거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이런 식으로 화덕을 만들었네요. 옛날 오븐이랍니다. 그리고 프라이팬도 있고, 야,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이렇게 짜장면 만드는 거고, 야, 이거 뭐야? 재료가 그냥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짬뽕 조리법도 이렇게 있고, 오, 그리고 옛날 철가방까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끝났는데 여러분들도 여기 오셔가지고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